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저한테 감히 26년에 ETF 트렌드를 예측하라라고 하신다면 늘 그래왔듯이 성장과 배당을 동시에 가져가는 컨셉의 ETF가 대세가 될 것이다. 혹은 성장과 배당을 같이 가져가는 ETF들을 조합하는 것이 핵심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투자에 대해서 제대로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기 때문에 막연히 지수를 모아간다거나 하는 그런 전략인 경우에는 시장에 충격이 왔을 때 갑자기 팔아버린다거나 갑자기 투자가 무서워진다거나 할 때 현금 흐름이 큰 도움이 될 거거든요. 자, 오늘 그런 ETF 두 번째 시간을 준비했으니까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그 두 번째 ETF 0049M0인데요. 영어 없어도 됩니다. 이렇게만 검색하셔도 나오니까요. 첫 번째 44640은 지난 방송 봐주시면 좋겠고요. 내가 실제로 투자를 한다라는 측면에서 살펴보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100만원, 200만원, 1000만원까지는 뭐 원하시는 곳에 투자한다라고 하더라도 금액이 커지면 무작정 지수에 투자하는 것이 생각보다 많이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ETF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ETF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로 투자할 수 있는 ETF의 컨셉이 아닐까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면서 이 세 가지 ETF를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투자 경험을 보유하신 분들도 생각보다 해보시면은 컨셉이 좋아요. 절세 측면에서 도움이 되는 부분이 이제 미국 주식에 대해서 커버드콜 옵션에 대한 프리미엄은 절세 계좌에서 과세 이연되기 때문에 한번 챙겨볼 만한 포인트가 될 것 같고, 방어력이 있어야 시장이 흔들리면서 버틸 수 있다라는 그런 포인트도 있습니다. 하여튼 해보면은 뭔가 길이 보이는 것 같은 기분일 텐데 아직 안 해보신 분들은 제가 설명드리는 것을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뻔한 내용이긴 한데 예금 이자와 CMA 금리 가져온 겁니다. 한눈에 보시기에도 금리가 워낙 낮은 수준이고 그리고 물가 상승 대비하면 뭐 거꾸로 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파괴해야 될지에 대해서 다 같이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죠. 자, 대표적인 ETF 두 가지가 KODEX 커버드콜 액티브고요. ACE 커버드콜 액티브입니다. 기초자산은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이 covered call이라는 이 투자의 전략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발전해 오고 있고 현재 액티브 형태의 ETF가 시장에서 가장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대표적인 ETF가 바로 JEPI와 JEPQ인 거죠. 커버드콜 자체를 부정하기에는 JP 모건을 부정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대표적인 ETF 상품입니다. 수익률 자체가 나쁘지가 않아요. 그리고 ACE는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1년 수익률은 없지만 3개월 수익률이 결코 나쁘지가 않다라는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요. 미국에 상장된 주요 ETF를 분산하는 컨셉이 0049M0입니다. 공통적으로 이 두 가지 ETF가 가지는 특징은 미국 현지 자문사와 그리고 운용사 등을 협업해서 탄력적인 시장 운용 전략을 사용한다라는 것이 핵심인데, 무슨 말이냐면은 미국의 유명한 운용사나 자문사를 통해서 자문을 받고 포트폴리오를 구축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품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차트를 살펴보면은요, 꾸준히 우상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장 이후로 배당이 한 달 반 정도 지난 시점에서 101원 나왔고요. 63원, 64원, 65원 점차 배당이 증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 바로 이 MEQUAL이거든요. 약자로 좀 부르겠습니다. 이 주식을 움직이는 변동성 요인, 이 주식은 왜 올랐나요? 이 주식은 왜 빠졌나요? 라고 물어볼 때 기본적으로 주식 가격이 있을 거고요. 이 커버드 콜은 옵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옵션 가격을 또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환율도 있을 거죠. 미국 주식이다 보니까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무슨 프리미엄이니 뭐시기 하는 이제 수급적인 요인에서 가격에 일부 왜곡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환율적인 측면에서는 이게 5월 달에 상장했거든요. 그러면 사실상 거의 환율에 대한 뭐 베네핏은 없었다. 오히려 빠졌을 때가 환율에 대해서 더 약점을 노출시킬 수 있었던 그런 포인트였는데 환율 변수는 뭐 크게 고려할 부분이 없어 보이고요. 가격적인 변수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선 전환도 측면에서 보면은 이 주가 추세를 파악하는 기술적 분석의 대표적인 도구 아니겠습니까? 그동안의 추세를 반대로 돌파했을 경우에 다른 블록 색깔이 나오게 되는데요. 꾸준히 우상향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같이 적립식으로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매우 메리트가 있는데 평균 단가를 이 정도 맞출 거 아닙니까? 여기서 사고 여기서 샀으면 평균 단가가 여기일 거잖아요. 그러면 꾸준하게 맞추게 되면은 앞서 보셨던 배당이 지급된다. 그리고 평균 단가 맞춰놓고 나면은 가격 상승이 뭐 알아서 떨어지고 오르고 하겠지만 뭐 크게 욕심 없이 투자하시다 보면은 대략적으로 6에서 7%의 배당을 기본적으로 가져가고 추가적으로 알파 수익을 추구하는 그런 컨셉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큰 돈을 맡겨도 큰 부담이 없는 그런 트렌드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측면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 측면에서 보면은 이제 조금 공부를 해야 되는 포인트들이 있는데 내가 투자를 하면서 어디에 들어가고 있는지는 반드시 체크를 해보셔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자, 원래 컨셉은 이 ETF 네 가지를 중점적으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최근에 보면은 보유 비중이 조금씩 바뀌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JP모건에서 나스닥 Equity Premium Income 붙은 것이 지금 JEPQ이고요. 이게 바로 JEPI입니다. 여러분들 JEPI와 JEPQ는 조금만 검색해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사실 안정적으로 시장을 잘 따라가면서 고배당을 주는 JEPQ, 그리고 시장의 변동성은 나몰라라 수준입니다. 주가 변동폭이 되게 작지만 배당을 안정적으로 8% 정도 주고 있으니까 많게는 12%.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조합하는 것이 미국 직투하시는 분들한테도 엄청 효과적인 내용들을 아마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포트폴리오는 여기 기존에 DGRW라는 ETF, 그 다음에 요 JEPI와 JEPQ가 50% 들어가는 거, 나머지 QYLD가 10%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어제 <clears throat> 441640, 제가 감기에 걸려 죄송합니다. 441640 포트폴리오의 핵심이 디보였다면 이제 0049M0 포트폴리오의 핵심은 DGRW가 어떤 차별점을 둘 수 있는 그런 포인트인 건데요. 자, 디보는 배당률이 한 4% 이상 되고요. 얘는 한 1% 정도 됩니다. 차이가 뭐냐면 결국 기술주와 배당주의 비중 차이이거든요.
뭐 캐터필라나 애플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RTX 들어가 있습니다. 비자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IBM 제외하고서 특히나 애플 이곳 세 개를 제외하고서는 대부분 배당주 컨셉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DGRW는 기술주 비중이 생각보다 높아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엔비디아, 그 다음에 오라클도 있겠네요. 그 다음에 알파벳도 들어가 있습니다. 메타까지 들어가 있고요. 정리해보면 이 DGRW의 포트폴리오의 핵심은 시가총액 상위에 있는 종목들을 비중 있게 담고 300개의 종목으로 분산하면서 시장의 어떤 성장도 일부 따라가면서 배당주도 안전하게 구축하고 있는 그런 컨셉을 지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내가 이런 종목들에 투자하고 있구나. 그래서 그 결과 이제 이 표준 편차라는 것 아시죠? 중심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에 대한 정규 분포를 가정했을 때 0.5% 정도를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즉 무슨 말이냐면은 하루의 변동폭이 오르면 0.5%, 빠지면 0.5% 수준에서 움직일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1%면 진짜 많이 움직인 거고요. 0.67이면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이 빠진 겁니다. 그래서 68% 확률로 이 범위 안에 있으니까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되죠. S&P나 나스닥은 1%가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2배 정도 덜 움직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좋아하시는 투자 성향이 맞다라고 하면은 관심을 가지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제 여기까지 들으시고 이 ETF를 투자했을 경우에 내가 어떤 주식에 어떤 비중으로 어떻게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그 결과로 하루의 변동폭이 생각보다 크지 않아서 어떻게 투자를 할 것이다 라고 계획을 좀 세우실 수 있는 이제 그런 포인트가 됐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에 커버드 콜 변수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근에 트렌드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월배당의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다라는 것이 또 모든 사물의 양면성 아니겠습니까? 창을 들고 공격하는 것이 SPY, 물론 분산되어 있고 순환매적인 측면의 장점을 많이 말씀드리긴 했지만 QQQ 이런 것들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좋은 공격수라고 봅니다. 저도 S&P를 모아가는 입장에서. 자, 그렇지만 시장이 하락이 왔을 때 대응하는 측면에서 보면은 이 커버드 콜이 일부 역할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거 어떻게? 배당으로. 방패를 같이 들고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방패의 크기를 어떻게 정하느냐가 이 커버드 콜의 핵심입니다. 여러분들께 이해시킬 자신은 없지만 제가 이 원리에 대해서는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기본적으로 어떤 의미냐면은 이게 창입니다. 공격만 하는 거, 이게 이제 커버드 콜이라고 보고, 옵션 투자하는 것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콜옵션을 예를 들면은 옵션을 매수하거나 옵션을 매도하거나가 있습니다. 매수자는 경마장에 그 마권을 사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경마장 주인입니다. 주인. 창을 들고 가는 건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이게 가격이고요. 이게 수익률, 리턴입니다. 프라이스. 주식이 가격이 이렇게 오르면요, 수익률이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주가가 오르는 만큼 오르고 떨어지는 만큼 떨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떨어지면 아프니까 여러 가지 방법을 고민을 하는 거죠. 옵션의 투자 그 그림은 두 가지로 그릴 수가 있는데요. 콜옵션 매수, 경마장 마권을 사는 사람, 마권을 지급합니다. 마권 가격을 한 500원 지급한다라고 보면은 여기까지는 이제 손실이에요. 근데 1등, 2등, 3등 안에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이제부터 대박이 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콜옵션의 매수예요. 콜옵션의 매수. 반대로 이제 경마장 주인은 이 그래프를 그대로 뒤집어 놓은 것처럼 이렇게 되어야지, 여기까지는 마권의 값을 다 먹습니다. 그렇지만 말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배당률이라고 해야 되나? 경마장 옛날에 가봐서 모르겠네. 그 무슨 배당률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에 맞춰서 돈을 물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론상 손실이 무제한이에요. 얘는 이론상 이익이 무제한입니다만 뭐 어떤 정도의 이익의 범위는 있겠죠. 배당률. 요 범위 안에서 적당하게 움직이는 것을 창과 방패의 크기로 조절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다시 한번 보시면 요 주식을 가지고 있는 것, 그 다음에 요 콜옵션의 매도를 요렇게 그려놓으면은 여기 보면은 얘는 가로로 가려고 그러고 얘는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잖아요. 요렇게 되는 겁니다. 요렇게 여기까지. 그리고 이제 얘는 올라가려고 하는데 얘는 멈춰 있죠. 여기까지 요렇게 되고요. 요렇게 되는 거예요. 얘는 요로 가는데 얘는 요로 가잖아요. 요렇게 됩니다. 요 <laughs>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요게 요 파란색 그래프예요. 몇 번 돌려보세요. 이거는 10년 동안 해도 어렵습니다. 아마 제대로 설명한 사람 없을 거예요. 자, 앞선 커버드 콜의 대략적인 이해가 되셨다라고 한다면 커버드 콜은 또 진화하기 시작합니다. 실제 OTM과 ATM 얘기를 들어보신 분도 있고 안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이렇게 옵션을 활용해서 커버드 콜에 대한 배당, 방패를 조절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ATM은 건강한 말이라고 하겠습니다. 건말. 얘는 아픈 말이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하기에 건강한 말이 더 들어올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수익이 요만큼으로 가정한다라고 보면은 아픈 말이 들어오면 대박입니다. 이만큼 수익을 더 많이 챙겨가는 거예요. 자, 반대로 이제 마권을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렇게 되는 그래프 하나와 요렇게 되는 그래프가 있다라고 하면은 프리미엄을 조금만 준 거예요. 마권 가격을 싼 거를 줬다라고 하면 이게 바로 아픈 말이겠죠. OTM이거든요. 좋은 말을 샀습니다. 프리미엄을 이만큼 줬어요. 이게 바로 ATM이에요. 자, 조금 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OTM은 프리미엄을 조금만 받아요. 대신에 일정 수준이 넘어가게 되면은 상승분을 많이 추구할 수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고요. 자, ATM은 프리미엄은 많습니다만 상대적으로 손실을 볼 가능성도 좀 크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것들이 써 있고요. 이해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OTM과 ATM은 시장의 트렌드에 따라 달라요. 시장이 막 빠질 때는요, 프리미엄이 좋은 ATM 커버드 콜이 좀 더 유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시장이 막 오른다라고 했을 때는 OTM이 더 유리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느 하나 나쁘다 좋다라가 아니라 이런 부분을 좀 체크하셨으면 좋겠고요. 옵션이 진화하게 되는데요. 조금 더 이해도를 쉽게 하기 위해서 보면 1일, 7일, 30일에 대해서 뭐 프리미엄이 이렇게 좋다라는 건데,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은요, 1일마다 한 번씩 뛰는 말, 7일마다 한 번씩 뛰는 말, 이렇게 30일마다 뛰는 말, 90일마다 뛰는 말이 있습니다. 매일 뛰는 말이 좀 더 프리미엄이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지만, 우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옵션에 매도 프리미엄을 받는다라고 하면 경마장 주인의 그래프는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프리미엄 받는 건 너무 좋아요. 매일 받는 건 너무 좋지만 이렇게 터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걸 좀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건데, 이거는 터지면 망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지만 이 터진다는 의미가 주가가 급등했다라는 거거든요. 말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보시면 Covered call의 핵심은 주식을 보유하면서 옵션을 매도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옵션 매도가 요 그래프니까 쪽박찰 수도 있지만 반대로 주식을 보유하는 거예요. 요 그래프와 요 그래프가 합쳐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상방이 제한되잖아요. 요 주식을 내가 보유하고 있어요. 대부분의 covered call ETF는. 그래서 쪽박을 찰 수가 없는 게 주식을 또 보유하고 있어서 이게 상쇄돼서 이렇게 상방이 제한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프리미엄의 크기를 우리가, 여러분들이, 제가 이 프리미엄의 큰 것들을 원했기 때문에 일정 수준에서 근데 이렇게 점차적으로 발전했던 거고요. 다 너무 귀찮고 어려우니까 결국 active ETF가 활성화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아서 해주는 거죠. zero-day 옵션은 QQQY고요. 그래서 우리가 뭐 예를 좀 들어보면은 이제 그렇게 디자인 된 거예요. 어떤 covered call이 나쁘다, 레버리지가 나쁘다, 3배 레버리지가 나쁘다가 아니라 그렇게 태어난 거고 우리는 필요에 따라서 그 상품을 이용하면 되는 건데요. 테슬라에 투자하는 방법이 되게 많죠. 기본적으로 테슬라가 있고요. 그다음에 TSLL 레버리지 있죠. 그다음에 TSLY 있습니다. 그다음에 TSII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점차적으로 발전해 나가는 거고 TSLY가 점차적으로 원금이 녹으니까 올라갈 때 레버리지를 투자하면서 이제 TSII 형태로 상승할 때도 추구를 해보자라는 컨셉으로 점차 발전하고 있는 거거든요. 선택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뭐가 나쁘다 좋다라고 하는 거라기보다는요. 그래서 TSLY는 1년 동안 27% 빠졌지만 배당이 98% 나왔으면 또 나름대로 장점이 있는 거고, 세금 측면에서 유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포인트가 대략적으로 그려지시면 좋겠는데 양도세를 절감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죠. SOXL에서 수익이 많이 났다라고 하면은 이걸 깎였지만 양도세는 과표가 줄어들 거고요. 배당소득세는 15.4%니까 활용할 수 있는 포인트가 22% 대비해서는 또 있을 수 있겠습니다. JPQ도 QQQ랑 비교해보면은 JPQ는 나스닥을 추종하는 income active ETF잖아요. QQQ가 20% 정도 올랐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얘는 보면 4%와 10%니까 대략적으로 한 15% 올랐거든요. 뭐 시장을 20% 다 먹으면 좋겠지만 빠질 때 20% 빠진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배당을 10% 가까이 받게 되면은 또 활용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거고, 이거를 양도하게 되면 22% 세금을 내는 건데 이거 22% 내고 여기는 15% 내니까 또 활용할 수 있는 범위에 따라서 여력이 생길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활용할 수 있는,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따라서 상품이 달라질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요, 이제 시장 계속해서 좋게 보느냐 나쁘게 보느냐 하거든요. 시장을 계속해서 좋게 보고 지금 PER이라고 하는 이제 기대지수라고 제가 많이 표현을 하는데 1달러짜리를 몇 배를 주고 살 거냐라는 거잖아요. 지금 거의 최고점 수준에 와 있는데 이게 더 갈 거다라고 보는 거잖아요. 아니면 유지될 것이다라고 보는 거고요. 근데 평균 레벨은 떨어져야 정상인데, 그래서 현재 31배 S&P 기준으로 보면은 31배가 유지되어야 되고 결국 주가가 계속 올라간다라고 베팅하면은 이제 본주를 투자하는 건데, 가격을 보면은 이제 수익과 배수잖아요. 그래서 수익 측면에서 살펴보면 오른쪽이 이제 EPS 시나리오거든요. 지금보다 17% 올라가고 현재 이 31배의 배수가 유지되거나 더 좋아진다라고 하면 지수는 14% 오릅니다. 그렇지만 이익이 고정되어 있고 현재 배수가 31배다라고 하면 주가는 빠져요. 또 반대로 이제 주가가, 그러니까 EPS, 그러니까 기업들의 이익이 떨어진다라고 하는데 이제 계속해서 기대치만 높다라고 하면 주가 23% 빠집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상태에서 지금 보면은 물론 숫자 노름이긴 합니다만은 계속 고점을 향해 가고 있는데 1,000만 원, 2천만 원이야 뭐 지수 살 수 있죠. 근데 1억, 2억, 5억 담으려고 하면은 제가 보기에 담을 수 있는 사람 많이 없어요. 거의 없다라고 <coughs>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투자를 현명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coughs> 정말 죄송해요. 목이 너무 아픕니다. 지금 1시간 넘었거든요. 하루 종일 말하고 또. 자, 수익률이 이제 부족하다고 느끼실 수 있죠. 저도 커버드 콜을 100% 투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늘 ETF 그리고 엣지 자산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드리는 이유가 저쪽에 배당을 비중을 실었으면 또 공격수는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대표적으로 베스트셀러나 서학개미 이런 것들이 부족한 그 지수의 수익률을 충분히 대변해 줄 수 있는 이제 그런 내용들이 있으니까 <clears throat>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 커버드콜 ETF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자, 다음 시간 이제 또 재밌는 ETF를 가지고 또 올 테니까 관심 많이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